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범입니다. 여기는 지금 일본 도쿄고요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네 다이칸야마라는 곳입니다. 왜 제가 여기를 제일 좋아하냐? 동네 분위기 자체가 좀 chill하고 calm한 느낌이 있고 구경할 만한 곳이 진짜 많아요. 뭐 편집샵이든 카페든 식당이든 그런 데가 많아서 그런 거 구경하는 재미가 또 있고, 건물들 외관이 진짜 예뻐요. 그래서 겉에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지만 어딜 들어가도 좀 약간 감각적인 건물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보내는 시간들이 참 즐겁더라고요. 아무튼 그럼 저와 함께 오늘 다이칸야마 여행 한번 가보시죠. 오, 제가 지금 앞에 서 있는 곳은 이 포레스트 게이트라는 건물인데요. 또 다이칸야마로 왔을 때 이거는 뭐야 하고 바로 좀 시선을 사로잡게 되는 건축물이고, 이름에서 느껴질 수 있듯이 약간 숲처럼 생겼어요. 도심 속 숲. 이제 테라스 구석구석 이렇게 숲 같은 것도 좀 잘 돼 있는데, 도심이지만 아침에 이렇게 눈 떠서 일어나서 저런 숲 테라스 이런 창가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 기분 좋지 않을까? 저 포레스트 게이트는 일본의 대표 건축가 중에 한 분이 쿠마 켄고라는 분이 지으신 건축물이에요. 일본이 그 건축상, 프리츠커상 엄청 유명한 상이 있는데 그 상을 제일 많이 배출한 국가거든요. 그래서 아, 일본은 건축에 진짜 진심인 나라다. 그래서 거기를 좀 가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여기 엄청 오래된 LP집이 있어요. 다이칸야마에. 바로 여기입니다. 봉쥬르 레코즈. 근데 LP 가게라고 했지만 LP만 판다고는 안 했다. 이렇게 옷과 모자와 LP 같은 것들을 다 같이 팔고 있습니다. 심지어 책도 있네? 뭐야? 헉, 대박. 근데 좋은 공간의 완성은 딱 들어왔을 때 확 느껴져요. 어떤 냄새라던가 거기 틀려있는 음악, 그리고 공간감 이런 걸로 다 총체적으로 느껴지다 보니까 여기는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전축이 없어요. 레코드가 없는데 그냥 LP집 오면 구경을 합니다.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, 그쵸? 오, 왜 갑자기 이게 너무 귀엽지? 아, 이거를 살 수가 없네, 레코드판이 없어서. 너무 귀엽다. 이거 사가서 누구 선물로 줄까요? 아, 주변에 갖고 있는 사람 누가 있지? 뭐에 관한 책들이지? 다 예술서적 같은데? 마르지엘라 더 에르메스 Years. 아, 나는 골랐어. 저 LP 커버를 하나 사겠어요. 내가 사던 아니면 누굴 사서 선물로 주던 하나를 사야겠어. 너무 귀여워요.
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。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。
일본 좋은 점. 일본어 하나도 모르는데 일단 뉘앙스로 소통 다 돼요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こちらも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래서 나는 좀 쇼핑 이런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동네 오면 되게 만족스럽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동네를 좋아하는 이유가 공간이 주는 힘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느껴요. 그러니까 저도 학교 다닐 때 막 여러 과목 공부를 하면은 저는 공학만 좋아하는 애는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수학 좋아하고 예술 좋아하고 철학도 이렇게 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세 개를 진짜 적절하게 잘 버무려낸 학문이 건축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건축에 좀 관심을 더 갖기 시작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실제로 놀러 다닐 때는 어떻게 놀러 다니냐면 저는 P거든요. 진짜 P라서 계획 안 짜. 어디 갈지 안 짜고 그 대신에 딱 동네를 하나를 골라요. 그 동네를 약간 와, 오늘은 내가 여기를 다 한번 구경해보겠어 이런 마인드로 좀 여행을 다니는 편입니다. 이 동네는 그리고 브랜드들도 약간 좀 키치하고 좀 조용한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메종 키츠네나 뭐 아펠세 이런 애들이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동네 분위기 한몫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우리가 어떤 동네에 갔을 때 저는 그렇거든요. 그게 좀 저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동네가 되려면 그렇게까지 높지 않아야 되는데 건물들이. 근데 여기는 높지 않아서 다 트여 있는데 건물들이 다 특색이 있으니까 그냥 걷기만 해도 재미가 있는 거죠. 여기는 또 다이칸야마에 왔다가 무조건 와야 하는 츠타야 서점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. 서점이랑 스타벅스가 같이 들어와 있고, 그래서 책 읽으면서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. 츠타야가 되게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건 어쨌든 일본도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젊은 세대가 책을 옛날만큼 많이 읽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츠타야랑 스타벅스 서점이 이렇게 합쳐서 뭔가 하나의 그 공간으로 묶여서 굳어지면서 이게 오히려 젊은 층이 좀 책을 쉽게 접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아, 좋다. 근데 여행이 왜 즐거운지 아세요? 보통 우리가 살던 바운더리 안에 있으면 주변에 보이는 것들이 다 나의 책임감의 범위잖아요. 예를 들어 노트북을 보면 일이 생각나고 옷을 보면 정리가 생각나고 설거지 보면 설거지가 생각나는데 여행 오면 아예 그 책임감으로부터 딱 분리돼서 오롯이 해방된 느낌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행복한 거래요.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사람들이 막 지치면 여행 가고 싶어 하잖아요. 슬슬 쇼핑을 좀 하러 가볼까 봐요. 당도 채우고 목도 채웠으니까. 근데 일본 올 때마다 맨날 놀라는 거? 해가 너무 일찍 져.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7시에 해 진다 치면은 일본도 비슷한 시기에 지겠지 하는데 사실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시간은 똑같이 쓰지만 일본이 더 동쪽에 있어서 해가 한 1시간 더 일찍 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한 5시밖에 안 됐는데 거의 해가 다 졌습니다. 이걸 맨날 까먹어, 맨날. 여기는 진짜 구석구석 다양한 place가 많아요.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다 가보진 못하지만 여러분들 오면 꼭 진짜 걸어다니면서 마음에 드는데 다 들어가 보세요.
여기가 이제 힐사이드 테라스라는 곳이고, 테라스가 어우러진 일종의 아케이드, 복합 문화공간, 복합 상업공간 같은 곳입니다. 이 힐사이드 테라스라는 공간은 엄청 오래됐어요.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진짜 한 50년 정도 됐죠? 더 넘었죠? 그래서 되게 오래됐고, 츠타야 서점이나 아니면 다른 핫펠들이 생기기 전부터 좀 오랫동안 이 다이칸야마라는 동네를 지켜온 터줏대감 같은 공간이고, 한국에도 한남동 가면 사운즈 한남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랑 좀 비슷해요, 분위기. 가로수길에도 이런 데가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좀 없어졌고. <gasps> 귀여워. 아, 크리스마스인가 봐. 저는 모든 휴일들 중에 크리스마스를 제일 좋아해요, 진짜. 사야겠어. 짠. 소리 나는 리스를 샀어요. 여러분들은 그런 거 없으세요? 여행 다닐 때 습관? 저는 딱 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여행을 가면 반복된 노래만 들어요. 그 새로운 플리를 짜서 그 플리만 듣는데, 그러면 나중에 그 플리에 있는 음악을 들으면 딱 그 여행할 때 분위기가 갑자기 나요. 그래서 그때 생각이 막 나니까 공짜로 이제 타임머신을 만든다, 그때로 이제 회귀할 수 있는 타임머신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고 노래를 듣고, 그다음 두 번째는 소리 나는 기념품을 꼭 삽니다. 이렇게 종소리든 뭐든 오르골이든 소리 나는 기념품을 하나씩 꼭 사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런 걸, 종소리가 종이 달린 크리스마스 리스를 샀습니다. 왠지 걸으니 기분이 좋아지는. 개 아니야, 개? 산책하니까 기분 좋아하고. 아, 근데 힐사이드테라스 진짜 크긴 하다. 여기가 다 그 어떤 군락지잖아요, 그쵸? 그리고 아까 말했잖아요, 프리츠커상 그거 수상했던 분 한 분이 이 공간을 약간 리뉴얼을 한 거래요. 거의 근데 리뉴얼 하는데 한 30년이 걸렸다 그랬나? 여기도 힐사이드테라스 공간인데 아마 여기가 먼저 지어졌을 거예요. 먼저 지어졌고 저희가 좀 나중에 지어졌고. 그러니까 한 건물을 짓는데 30년이 걸린 게 아니라 이 일대를 약간 복합적으로 다시 한번 rebranding 하는데 30년 정도가 걸렸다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 플리 마켓 같은 걸 하고 있었어요. 이렇게 큰 공간을 여백으로 남겨서 쓸 수 있도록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대단한 거죠. 그래서 건축이 진짜 잘하기 어려운 예술인 것 같아요. 근데 멋지게 했을 때는 그게 주는 힘은 어마어마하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어디였지? 후쿠오카 공항이었나? 얘네가 진짜 자판기에 진심이구나 느꼈던 게 무슨 옷 자판기가 있었어요. 자판기에 이제 막 비니랑 점퍼랑 이런 걸 팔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모든 걸 자판기 안에 넣는구나. <gasps> 와, 지금 헌터랑 콜라보하고 있네.
와, 이거 레인 자켓 너무 예쁜데? 와, 근데 색깔이 입으면 바로 격후를 암살당하는 색깔. 좀 짙은 색도 있긴 하네. 레인코트. 오, 뭐지? 너무 예쁜데? 와, 모자까지. 헐. 디테일 대박. 이번에 헌터랑 콜라보한 옷이 진짜 예쁘긴 한데 전체적으로 색깔이 너무 가을 웜하게 나왔어요. 내가 입을 수 있는 옷의 색깔이 하나도 없었어. 아쉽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어느 정도 저의 추구미에 맞는 가게인데요. 마가렛 호웰이라는 브랜드인데 들어가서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것도 너무 예뻐. 마음에 드는 옷이 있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스 커버를 해주시고 약간 이런 느낌? 겨울철에 딱 깔끔하게 입기 예쁜 느낌 같아. 예쁜데? 좋아. 갔다 와보겠어. 아까 그보다는 얘가 더 취향인 것 같아요. 저는 저 검은색 친구를 고르기로 했습니다. 아, 근데 둘 다 예쁘긴 한데 희소성의 가치를 뒀어. 비슷한 옷을 내가 과연 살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. 바이바이. 생활의 지혜. 쇼핑백도 면세가 된다. 원래 220엔인데? 면세돼서 200엔이었어. 대박. 아무튼 샀습니다. 잘 고른 것 같아, 둘 중에 생각해보니까. 슬슬 배가 고픈 관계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땡기는 거 스키야키, 야키니쿠. 아무튼 고기를 먹어야겠다 이 말. 맛있겠다. 둘 다. 자, 저희는 샤브샤브 킨탄이라는 곳에 왔고요. 여긴 다이칸야마점입니다. 야키니쿠를 잔뜩 시켜보았어요. 네, 이거는 우설이고요. 이거는 소 등심인 것 같고, 요거는 뭔지 몰라요. 그냥 옆에서 먹길래 맛있어 보여서 달라고 했어. 이렇게 시켜봤고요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일본에서 맛집 찾는 팁. 일단 구글맵에 구글 평점을 보는 게 메인인데, 제일 중요한 건 4.8이 넘어가면 대부분 가짜 맛집이에요. 제가 진짜 가짜 맛집 잘 찾는데 4.8 넘으면 가짜 맛집이야. 왜? 얘네도 요즘 리뷰 이벤트 같은 걸 해요. 그래가지고 구글 5점 주면은 막 10,000원 할인 이런 거 해주거든요. 그래서 이상하게 4.8이 넘는다? 대부분 리뷰 이벤트를 하는 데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 대신 그럼 진짜 맛있는 데는 보통 몇이냐? 4.3, 4.4 이런 데가 정말 맛있는데. 그래서 4.2만 넘으면 대부분 평타 친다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. 몇 번 그 리뷰 이벤트에 당해가지고 진짜 짜증나요. 그 뒤로는 절대 4.8 넘는데 안 가요. 음?
와, 육즙이 미쳤다. 와, 와, 이 진한 기름 맛. 아니, 저 옛날에 영국 유학 갔을 때, 고등학교 때 진심 영국 밥이 맛없다 맛없다 들었지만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어느 정도였냐면 그 임페리얼 칼리지라고 대학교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다 건이 형이. 임페리얼 칼리지 갔는데 <laughs> 대학교 카페테리아에서 밥을 먹는데 그냥 생 baked bean이랑 식빵을 그냥 식용유에 튀긴 거, 막 기름 뚝뚝 떨어지는 거랑 그러니까 그런 게 맨날 학식으로 나오니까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영국에 있을 때 맨날 뭐 먹었냐면 점심에 편의점 같은 데 달려가서 스시 도시락 맨날 사 먹었어요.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와사비를 사랑하게 됐어요. 그 느끼한 음식들인 천국인 곳에서 와사비 없으니까 못 살겠더라고요. 그러면 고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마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렇게 해서 오늘 다이칸야마 한번 같이 돌아봤는데 재밌으셨기를. 저는 이 동네 진짜 사랑하고 도쿄에 있는 동네 중에 거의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때까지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다이칸야마 오셔도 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스포를 하자면 내일은 디저트 카페 투어를 할 겁니다. 지유가오카라는 동네를 가서 디저트 카페 투어를 할 거고, 여기서 제과 제빵하던 친구들이 많이 가, 어디 어디 가라고 알려줘가지고 아마 맛있는 데 골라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안녕.